안녕하십니까, 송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가지 섹터, 파이브지, 바이오, OLED, 비메모리, 비메모리 네 가지 섹터를 주도주 논리와 함께 핵심주 중심으로 해서 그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편하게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 보시면요, 주도주, 선도주 논리. 주도주는 국면을 돌파하고 새로운 국면을 만들며 후속주들을 견인한다 라고 써놨는데요. 물론 이제 제가 만든 얘기입니다. 어, 국면을 돌파한다는 것은 이제 약세 국면을 이제 강세 국면으로 최초로 이제 반전시키는 그런 국면 돌파주를 의미하고요. 새로운 국면을 만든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제 그 신고가, 특히 이제 역사적 신고가, 같은 이제 업종이나 테마 내에서 가장 먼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는 것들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후속주들을 견인한다는 건 뭐냐면, 이게 주도주 역할이죠. 예, 주도주는 반드시 그 동생 주식들을 이제 끌어올려줘야 돼요. 후속주들을 견인을 못하는 것은 주도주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그림 보시면 약세 국면에서 상승 국면으로 반전을 시키는데, 그 파이브지에서는 이제 대표적으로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이 되겠고요. 일 급 후속주로는 RFHIC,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에프알테, 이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제일 먼저 국면을 돌파하는 주식이 이제 주도주라고 보는 거고요. 이 번으로 써놓은 것은 일 번 다음으로 바로 이제 뒤따라가는 게 이제 후속주인데, 후속주 중에서도 이제 일 급 후속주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RFHIC, 뭐 이노와이어리스 이런 것들은 이제 일 급 후속주로 우리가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바이오에서는 이제 메지온이라든가 이제 에이치엘비가 국면을 돌파했죠. 특히 이제 메지온이 대장이라고 그랬죠. 메지온, 에이치엘비가 이제 국면을 돌파하고, 일 급 후속주가 이제 알테오젠이라고 이제 강조를 많이 해드렸어요. 오늘 알테오젠이 어, 좀 대체적으로 이제 강세였는데 고점 대비 밀기는 하지만 일 급 후속주 역할을 하는 모습이고, 아, 오늘 좀 잠잠하지만 한올 바이오파마를 여러분께서 잘 보셔야 됩니다. 이따가 제가 차트를 통해서 말씀드릴 거거든요. 한올 바이오파마 잘 보시고, 오엘이디에서는 이제 덕산 네오룩스가 국면 돌파주이자 이제 국면 돌파주 역할을 하는 거고, 덕산 네오룩스, 그 다음에 에스에프에이를 잘 보셔야 돼요. 사실 실질적인 주도주는 에스에프에이입니다. 그런데 국면을 먼저 돌파한 건 이제 덕산 네오룩스, 덕산 네오룩스, 네오룩스이기 때문에 덕산 네오룩스가 상대적으로 이제 탄력은 좀 강한 모습이죠. 비메모리에서는 국면 돌파주가 네패스입니다. 네패스가 비교 불가한 거죠. 네패스가 절대적 주도주고, 물론 지금 주가는 좀 재미는 없지만 네패스가 절대 주도주고, 그 다음에 이제 SFA반도체를 우리가 관심 있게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SFA반도체는 파동이 굉장히 양호한 그런 모습이죠. 자, 종목별로 한번 보도록 하죠. 그 파이브지에 보면은 지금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 오늘 파이브지 종목들이 이제 많이 하락하는 것 같은데, 파이브지의 조정을 우리가 한 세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요. 첫 번째는 시장 환경이 많이 변했어요. 파이브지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에서는 대내외적 불확실성이 굉장히 지배했어요. 시장이 굉장히 불신에 당겼어요. 그러다가 특히 이제 그 지난 주말에 미중 간 스몰 딜이 체결이 됐죠. 그러면서 시장의 환경이 굉장히 우호적으로, 대외적 불확실성이 제거되니까 시장이 굉장히 우호적으로 반전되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파이브지가 오를 수 있는 환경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디스플레이라든가 반도체, 바이오 이쪽으로 계속 매기가 집중되는 모습이거든요. 일단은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오이솔루션은 최소한 한 삼 개월 정도 조정이 불가피하고요. 문제는 이제 그 우리가 항상 강조를 해드렸던 알에프에이치아이씨인데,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사실 그, 그 개인기가 워낙 출중한 좀, 어, 출중한 기업이라고 많이 강조해드렸어요. 특히 이제 사 분기 이후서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회수권에 진입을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지금 삼 분기 실적이 좀 안 좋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삼 분기 실적이, 에, 이 분기 실적이 사실 그 오이솔루션이라든가 케이엠더블유는 아주 그 절정이 나왔죠. 그 RFHIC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예상 영업이 이십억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분기에 구십육억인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으니까 그게 좀 반영되는 과-, 과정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에, 마지막 세 번째 이제 조정 이유는 케이엠더블유, 주도주였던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이제 오이솔루션이 못 가니까 상대적으로 그 그늘에 가려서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그 벽을 뛰어넘지 못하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오늘 주가가 한 사만 원 정도 전후까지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좀 공격적인 분이라면 선취매 차원으로도 우리가 매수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는 어, 그냥 덩달아서 좀 빠지는 모습이죠. 한 이 퍼센트대 지금 하락세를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대로 견조한 모습이고, 에프알텍은 어, 지금 파이브지 전반이 크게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강한 하방 경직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오이솔루션을 보죠. 시간 관계상 이제 기업 내용은 가급적이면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솔루션이 이 정도라면 사실 회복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뭐, 물론 이제 그동안 급락에 따른 기술적 반등 예상이 되지만 기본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 걸리고 길게는 뭐 한 육 개월까지도 예상을 해야 되겠죠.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분기 실적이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오이솔루션 이 분기의 영업이익이 백육십오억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크게 나왔죠. 어, 이때 이제 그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공교롭게 그때가 에, 주가 상투를 기록한 거죠. 반등을 보였지만 이 고점에 한, 이 고점에 한참, 어, 미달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이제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과 함께 덩달아서 빠지는 모습인데, 제가 이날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렸죠. 이날이 그때 그 미국에서 그, 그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또 언급한 날입니다. 장중저가가 이제 삼만 오십 원, 삼만 구천오십 원인데, 삼만 구천오십 원의 의미. 이, 이, 이 가격대가 진바닥이 될 수도 있고, 또 혹, 혹은 이제 추가적으로 빠진다면 이제 가바닥이 되, 될 수가 있을 텐데, 가-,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대입니다. 물론 시간이 좀 걸릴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지금 상, 상황으로 봐서는. 어, 아무리 그 RFHIC가 아주 그 결정적인 그 특출난 개인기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오이솔루션하고 이제 케이엠더블유가 조정을 받고 있는 환경 속에서는 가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물론 절대 못 간다는 거 아닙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한 사만 원 전후에서 상당 부분 기간 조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사만 원 전후에서는 우리가 한번 천침의 차원으로 접근을 해볼 만하죠. 단기적으로는 지금 한 삼 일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어제 빠지고 오늘 빠진 것 같은데요. 조정 이틀째, 오늘 조정 이틀째라면 사실 원칙적으로 좀 매수 관점이 필요합니다. 시장의 큰 흐름으로 봐서는 만약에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혹은 이제 바이오 섹터가 조정을 받는다면 다시 매기가 파이브지 쪽으로 개입될 가능성이 높겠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단기 매매하는 분들한테는 한번 접근을 해볼 만도 한다고 하다 보는 거죠. 이노와이어리스 한번 보죠. 이노와이어리스는 지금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그, 그래도 견조한 모습이죠. 지금 여러분들 그 파이브지에서는 케이엠더블유, 절대적 주도주라고 볼 수 있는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오이솔루션이 그 크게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 어, 주가가 관리가 가능하다. 물론 이제 아직 시장이 전개가 되는 중이니까 후, 이제 장 마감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어, 적은 거래량으로 매도세를 잘 제압하고 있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매수 관점이에요. 시간이 좀 걸리, 걸린다 하더라도 매수 관점으로 접근 바라고요.
일 층에 있을게요.
자, 그다음에 에프알텍도 굉장히 견조하죠. 네, 거래량이, 그러니까 지금은 세력 입장에서 주식을 붙이는 단계가 아니라 쏟아지는 물량을 받아만 주는 단계거든요. 받아만 주는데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으로도, 어, 쏟아진 물량을 받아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매도세가 약하다. 매도세가 약하다는 것은 매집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죠. 월봉은 이게 기가 막힌 월봉입니다, 여러분들. 다중저항선, 이렇게 다중저항선들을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알텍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좀 그 긍정적인, 고무적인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해봐야 될 주식이라는 거죠. 자, 다음에 이제 바이오 섹터로 넘어가죠. 자, 한번 저, 파이브지 정리해 드린다면, 일단 그 첫 번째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 이 절대적 주도주가 조정을 받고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에, 후속주들이죠. RFHIC라든가 이노와이어리스, 에프알텍 이런 것들이 가기가 힘든 상황이라 얘네들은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오이솔루션은 이미 올해 굉장히 절정을 경험을 했어요. 그러나 아, 이 남 후속주들 같은 경우는 예, 내년 이후서부터 이제 내년도서부터 이제 절정이 다가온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제 강조했던 내용이 그 내용이고요. 워낙 개인기들이 출중해요. 단지 이제 RFHIC 같은 경우는 좀 노출도가 큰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좋은 공시거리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좀 등락이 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만 원 전후에서는 우리가 사만 원 정도 전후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자. 지난번 이제 어, 미국이, 미국에서 이제 화웨이를 제재를 했을 때가 저, 저가가 삼만 구천오십 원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거기는 일단 안 깨진다는 전제하에서 선취매 차원으로 한번, 어, 접근해 볼 만하고요. 자, 바이오에서는 절대적인 그 주도주가 메지온이고 에이치엘비죠. 그 다음에 이제 후속주가 알테오젠, 한올바이오파마인데, 알테오젠은 오늘 뭐 장중 한 십삼, 사 퍼센트까지 많이 올랐어요. 한올바이오파마는 좀 강보합 정도 수준이거든요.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메지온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메지온이 오늘, 바이오가 오늘 어, 전반적으로 좀 강보합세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아직까지는 뭐 매기는 살아있는 것 같은데, 에, 매기가 이제 그 확, 확장성을 갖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죠. 어, 오늘 하여튼 그 어제 조정에 의해서 지금 삼 일째 조정이거든. 삼 일째 조정. 어, 오일선 어제 강조해드렸는데 뭐 큰 의미는 없어요. 근데 중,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지금 마이너스 지금 한 천, 천백 원 정도 빠지고 있는데, 역시 조정을 굉장히 잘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는 오늘 이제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 거래량이라면 물론 이제 오후장 봐야 되겠지만 상승 전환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오늘 만약에 이 정도만 끝나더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 내일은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높고, 메지온, 주도주 메지온이 움직이게 되면 시-, 어, 바이오 전반적으로 매기가 급속도로 확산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앞서 제가 주도주 논리에서 주도주는 견인 효과가 있다고 그러죠. 견인 효과. 다른 종목들까지 끄집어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메지온도 이때 뭐 유월 말경에, 유월 말경에 삼상 실패설이 나왔죠. 이러면서 어마어마한 악재였죠, 당시에는. 그런데 그 악재를 은폐물 삼아서 누군가가 매집을 했어요. 나올 만한, 이, 나올 만한 물량은 다 나왔다고 보는 거고, 제가 이제 가끔가다 이제 속어를 쓰는데 똥물까지 다 기어나왔다고 보는 거죠. 이때 거의 완벽하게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뭐 알테오젠도 말씀드리고 한올바이오파마 혹은 바이오톡스텍도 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예, 선수라면은 사실 주도주를 잡아야 돼요. 일 등주를 잡아야 됩니다. 예, 그거는 여러분께서 이제 잘 감안하셔갖고, 예, 제 경험적으로 봤-, 봤을 때는 어, 메지온 같은 경우는 최소한 이십오만 원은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는 이제 빼도록 하겠고, 에이치엘비도 이제 같은 논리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바이오의 모든 권력은 메지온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지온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좀 흉하네. 위에 좀 꼬리를 다는데 좀 저항대에서 사만 오천 원 저항대에서 이렇게 이제 부딪히는 모습이죠. 이, 이때죠, 이때. 이게 약세장이라면 오늘 파는 게 맞는데 좀 저는 좀 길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알테오젠도 글로벌 핵심 경쟁력을 갖고 있어요. 어, 특히 에스지 제형 관련해서 조만간 이제 좋은 소식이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오늘 거, 어, 고점 대비 좀 밀리고 있지만 거래가 과열이 아니에요. 만약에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졌다면은 일부 좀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근데 거래가 과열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끌고 갔으면, 저는 이제 단타 매매는 안 하거든요. 끌고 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바이오톡스텍 하나 보죠. 바이오톡스텍은 이제 우리가 상징성으로 보자고 그랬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바이오 제약의 어떤 그 플랫폼 기업이다. 씨알오, 동물 임상. 모든 신약은 사실 비임상 그 검사를 해야 되겠죠. 예, 바이오는 이제 비임상 대행회사를 우리가 씨알오 업체라고 그러고, 예, 바이오톡스텍은 이제 국내 일 위 씨알오 업체입니다. 그 바이오톡스텍은 이제 바닥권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어, 아주 세게 출발하는 것 같아요. 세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굉장히 젊은 시세라고 보거든요. 사람 나이로 따지면 이제 한 열일곱, 열여덟 정도, 우리가 뭐 쇠도 씹어서 삼킬 정도 그런 역동성을 느끼, 느끼거든요. 지금 이제 육천구백오십 원인데 제가 보기에는 오늘 장중 저점 부분에서는 뭐 분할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이오톡스텍. 자, 그 다음에 오엘이디 테마를 보죠. 덱스, 덕산네오룩스하고 이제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아, 덕, 에스에프에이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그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육백 분을, 구독자분이 육백 분을 돌파했고요. 이번 주 중에 이제 또 칠백 분을 돌파할 것 같아요. 그 사실 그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의 그 대장은 에스에프에이입니다. 왜냐하면 잠시 후 우리가 덕산네오룩스를 보도록 하겠지만 덕산네오룩스는 이 구간에서 많이 추세를 훼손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에스에프에이는 추세를 훼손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대장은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빠질 때 잘 안 빠져요. 워낙 이제 수급 관계도 탄탄하고, 탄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품 포트폴리오도 그렇고, 어, 여러모로 펀더멘탈도 튼실하기 때문에 에, 빠질 때 크게 안 빠집니다. 그리고 오를 때 이제 많이 오른 경우가 이제 많죠. 초기에는 물론 약간 부실주도 오르지만, 에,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업종 내 분야 내 top pick이 가장 많이 오르기 마련입니다. 돈, 벌어들인 돈이 제일 많으니까 그렇죠. 오늘 좀 강렬하게 움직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삼 일째 상승이기 때문에 따라서 하면 안 되겠고요. 눌림목, 제가 항상 조정 이틀째, 삼 일째 사자는 얘기를 하죠. 그렇죠. 이틀째, 삼 일째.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주도주 반열을 봐야 되는데 탄력은 당장은 좀 떨어져요. 만약에 이제 오엘이디 테마가 무르익으면, 무르익으면은 이제 에스에프에이 다른 종목은 쳐다볼 것도 없고 에스에프에이 중심으로 봐야 됩니다. 덕산네오룩스를 한번 보죠.
자, 그 지난 그 팔월달 이후에 뭐 빠르게는 이제 오월달이고 팔월달에 가장 에, 지금 디스플레이 OLED 중에서 가장 먼저 강렬하게 반응한 게 덕산네오룩스입니다. 가장 먼저 국면을 돌파했어요. 특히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게 이제 갭상승이라고 하죠. 갭상승. 돌파갭 혹은 급진갭이라고 해요. 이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OLED, 모든 OLED 관련주들 반열을 보면은 덕산네오룩스가 가장 먼저 돌파를 해버렸어요. 특히 이제 갭상승, 돌파갭, 급진갭을 통해서. 그러기 때문에 덕산네오룩스가 국면 돌파주 역할을 했고, 어, OLED 전체의 주도주 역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이거는 제가 덕산네오룩스는 한, 한 이 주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 것 같아요. 덕산네오룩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OLED 종목을 사시려면 다른 종목은 보지 말라는 얘기죠. 덕산네오룩스를 사시고 좀 길게 크, 길게 크게 보신 분들은 에스에프에이를 보셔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비메모리에서는 이제 네패스하고 SFA 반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패스가 많이 지루한데요. 이게 여러분들 그, 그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에서 핵심 중에 핵심은 네패스예요. 얘가 왕이에요, 여러분들. 다른 거 눈독 들이지 마시고 우리가 죽더라도 네패스에서 내가 만약에 비메모리가 이제 된다. 비메모리는 여러분들 존재하지 않았던 시장이에요. 물론 지금, 지금, 어, 지금도 존재하는 시장이긴 하지만 워낙 규모가 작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시대적 주도주 차원으로 접근을 해보자는 얘기죠. 어, 네패스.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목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우리가 현대중공업 같은 거 볼까요? 한국 조선해양이죠. 아이고, 두산중공업을 보죠. 지금 네패스의 위치는요, 어, 여기죠, 여기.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좀 요런 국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국면. 이천오 년도 초반. 이때가 한 만 원대, 한 만 이천 원이네. 만 원, 만, 만 천 원 전후대인데 여기서부터 십육만 원까지 올랐어요. 천 퍼센트가 올라왔어요. 말 그대로 슈퍼 사이클이 전개가 됐죠. 어, 향후 비메모리 시장은 이렇게 도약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에서 백삼십삼 조를 투자를 한다고 그러죠. 그게 만약에 반전되지 않는다면 이렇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대표주 중에 대표주가 네패스라고 보는 거죠. 네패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SFA 반도체를 보죠. 예, 후공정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죠. 이거는 제가 파동이 월봉인데요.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이에요. 삼 파동. 이 삼 파동은 일 파동이나 오 파동에 비해서 가장 신뢰도가 높다고 말씀드렸고, 삼 파동은 반드시 일 파동의 고점을 돌파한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일봉을 보죠. 이것도 이제 우리가 지난주 말에 소개를 했던 종목이고, 조정 이틀째 사죠. 이틀째. 오늘 오 퍼센트대 아주 탄탄한 상승을 보이고 있고, 거래량이 좀 더 붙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이따 오후장 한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SFA 반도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그 주식이 랜덤하다는 얘기 많이 해요. 복잡계다 이런 얘기해요. 그런데 주식은 어, 어떤 그 세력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전체 유통 물량에서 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사람, 가장 마, 많이 갖고 있는 뭐 사람이 될지 집단이 될지 그게 이제 선도, 그게 이제 세력이거든요. 그 세력에 의해서 이제 좌우가 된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주도주 논리, 선도주 논리가 탄생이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 제 방송을 통해서 주도주 논리, 선도주 논리를 잘 이해하시면 실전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가 에, 매수가 매도보다 백 배 이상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사야 될 주식에서 손해보는 경우도 많아요. 반대로 이제 그 사지 말아야 될 주식에서 또 이익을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결과는 이제 그 뻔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사야 될 주식을 사야 돼요. 근데 어떤 순서로 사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주도주 논리에 근거하면은 철저히 주도주 논리에 입각해서 우리가 매수를 하자는 얘기죠. 자, 방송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